오늘 그 마지막 순서로 어, 밖에 입구에 아까 보셨겠지만 저희 중점연구단에서 학생 연구 어, 결과물을 포스터로 한 열여덟 팀을 받아가지고 어, 혁신위원회에서 이제 그 심사를 해서 최우수상 한 팀, 우수상 네 팀을 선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사전에 아까 설명드린 대로 어, 이 학생들에게는 총장님 명의의 상장과 아, 소정의 장학금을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상은 추후에 하도록 하고, 어, 수상자 발표는 화면에 하나 띄워주시겠어요? 최우수상은 우리 호텔관광외식경영학부의 허서영 학생이 이 보고한, 포스터 발표한 그 도시 민박업 품질 분석 및 개선 방안을 주제로 한 연구가 선정이 됐고요. 우수 네 개의 과제는 어, 첫 번째 경영학부의 박준하, 이경민 학생이 어, 포스터 발표한 경주시 문화바, 문화부가가치 창출을 위한 어플리케이션 모델 제안이 선정이 됐고, 두 번째는 국어미술사학과의 어, 일제강점기 경주지역 미술사 관련 유리건판 조사, 안준우 학생, 홍혜준 학생, 유태경 학생 두 학생이 선정됐고요. 어, 세 번째는 창의융합공학부의 공민지 학생이 발표한 경주시 화석연료 기원 이산화탄소 농도 측정 및 지역 특성에 따른 비교 분석. 이런 연구들이 다 학부생들의 연구가 맞습니까?
아, 그거는 석사.
아, 그렇습니까? 아, 네, 그래서.
네.
아, 그다음 마지막으로는 우수상 호텔관광외식경영학부의 경주시 공유민박업 서비스 품질 분석 및 개선 방안에 관한 연구에 대해서 배수민 학생, 신혜빈 학생, 신예진 학생의 공동 연구가 이렇게 선정이 됐습니다. 아, 수상한 학생들은 참석을 못했지만 오늘 지도해 주신 단장님, 교수님들께 다 같이 박수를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아, 이것으로 오늘 어, 이 차 우리 지역과 상생, 아, 대학과 지역이 상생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중점 연구단의 연구 결과물을 어, 짧은 사 개월, 더 짧게는 일, 이 개월 동안 어, 진행한 내용을 가지고 어, 성과 보고회를 아시겠지만 혁신 사업에서 또 요구하기 때문에 진행을 했는데, 어, 내년에 이 차 년도에는 좀 더 아까 단장님들이 요청하신 그런 내용들이 아마 대학 본부에서 잘 반영이 돼서, 어, 연구 성과가 좀 더 진일보될 수 있도록 그렇게 되기를 기원드리고요. 아무튼 오늘, 어, 짧지 않은 시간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제가 마지막에 저희.